안녕하세요. 부릿지 김효정입니다. 부릿지 임장 네 번째 오늘 걸어볼 곳은요, 드디어 이곳에 왔습니다. 경기도 화성 동탄신도시입니다. 동탄은 수도권 교통망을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곳이죠. 서울과 지방을 모두 오갈 수 있는 SRT에 이어서 오는 3월 드디어 GTX-A 노선이 개통됩니다. 최근에는 이 지역에서 사전청약 접수가 진행돼서 다시 한번 관심을 끌기도 했죠. 저희 오늘은 동탄역 인근 둘러보면서 최근에 사전청약이 진행된 부지도 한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시죠. 오. <laughs> 제 부릿지 촬영 중에 역대급으로 고급스러운 화면이 나갈 것 같은데요. 동탄 1신도시는 2007년쯤 입주를 해서 이제 한 17년 차 정도 됐고요. 동탄 2신도시는 이제 한 9년, 10년 차 정도 됐습니다. 동탄역이 있는 곳은 동탄 2신도시인데요. 저희도 오늘 동탄 2신도시를 보려고 합니다. 동탄역 바로 앞에 롯데백화점이 있는데 이 백화점이 동탄역에서도 지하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동탄역에 가서 GTX 공사 중인 현장도 살짝 보고 지하를 통해서 백화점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신도시답게 도로 정비도 너무 잘 돼 있고요. 오, <laughs> 긴 줄 알았어요. <laughs> 내려가기 전에 지금 이 가림막으로 막혀있는 뒤편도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곳은 그 경부고속도로를 지하화하는 사업이에요. 무려 7년 동안 진행이 됐고 이제 오는 3월에 부산 방향이 개통이 된다고 합니다. 작년 3월에 서울 방향은 이미 개통이 됐고요. 보시면 지금은 다 흙바닥으로 덮여 있는데요. 이제 이곳이 원래는 동탄 1신도시랑 2신도시를 가르고 있어서 두 지역을 조금 단절시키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지하화되면서 도시를 연결하는 지상공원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넓고요. 실제로 축구장 12개 정도의 면적이라고 합니다. 내려가기 전에 근데 아셔야 될 게요, 굉장히 깊습니다. 지하 6층이 승강장이고요. 내려가 볼게요. 지하에 사실 아무것도 없고 계속 내려가야 돼요. 지하 4층까지 와서 드디어 표 사는 곳입니다. 이게 아까 그 경부고속도로 지하터널 있잖아요. 거기가 SRT 위로 지나가요. 그러니까 지하 밑에 지하 있는 거죠. 여기는 그래도 매점이랑 좀 있네요. 롯데백화점 입구가 여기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3월에 개통되는 GTX가 또 SRT랑 노선을 공유합니다. 수서 분기 구간까지는 같은 노선을 쓰기 때문에 GTX를 타기 위해서도 이렇게 지하 6층까지 내려가셔야 되는 거예요. 바닥 반짝거리는 거 보십시오.
여기가 GTX, 아니, GTX역이 되는 거인 것 같아요. 지금 임시로 써져 있거든요. 저 승강장 번호가. 네. GTX. 그러네요. 용산역 같은 느낌이네요. 용산역도 여기서 지하철 타고 저쪽에 기차 지나가잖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오. 여기가 백화점이랑 연결되긴 했지만 지금 여기가 지하 4층이니까 이 백화점 매장이 있을 층은 아니고 사이언스 허브라는 거 보니까 뭔가 그런 연구실이나 그런 시설이 되어 있는 것 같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SRT 동탄역이라고 연결되는 것도 있고, 저희가 아까 내려가면서 봤던 통로 있잖아요. 주차장. 거기로 가는 길이 또 저쪽에 있습니다. 다시 밖으로 나왔는데 보시면 이게 연결돼 있지만 이쪽이 롯데백화점이고요. 여기는 이제 상가. 롯데백화점 바로 옆에 보이는 이 단지가 바로 이 동탄의 대장 아파트, 동탄역 롯데캐슬입니다. 2021년에 준공됐고 940세대 정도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작년에 16억 7천만 원에서 9월에 21억 원까지 올랐습니다. 40평대긴 했지만, 근데 최고가를 찍었던 그때가 GTX가 이제 시운전을 했을 때였어요. 그래서 호재가 있으니까 매달 1억씩 오르듯이 올랐다가 최근에 거래된 건 없는데 아직까지도 같은 평형은 호가가 23억까지 나와 있고요. 전용 84도 한 18억 원대 정도로 형성돼 있습니다. 최근에는 사실 동탄 집값이 좀 빠지긴 했어요. 뭐 고점 대비 1, 2억씩 빠진 곳도 있고 많게는 7억 원이 한 달 만에 떨어진 곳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기 롯데캐슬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호가가 여전히 높고 오히려 매물을 걷어들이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사실 그 집값이 떨어진 단지들은 이 동탄역에서 조금 거리가 있거나 아니면 준공이 이 롯데캐슬이랑 한 5년 이상씩 차이가 나는 단지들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에서도 이 롯데캐슬은 사실 동탄의 상징 같은 곳이기 때문에 도곡동의 타워팰리스 같은 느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문제는 롯데캐슬이 주변 집값을 견인해 줄 수 있느냐인 것 같아요. 이 동탄역 롯데캐슬이 가격 방어가 되는 이유 중 하나가 아무래도 입지거든요. 아까 보신 것처럼 동탄역이랑 바로 연결되고 롯데백화점이랑도 연결되고요. 바로 앞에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공원도 있어요.
이제 저희 단지에서 나와서 걸어가고 있는데 확실히 이 신도시의 가장 큰 장점, 평지라는 거. 그리고 이 옆에 있는 큰 길이 동탄대로거든요. 근데 동탄대로를 중심으로 롯데캐슬이 있는 곳과 반대쪽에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요. 이쪽은 이제 주상복합 위주고 반대쪽은 대단지들이 있는데, 그 이유가 여기는 상업지역이고 반대쪽은 주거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는 이제 용적률이나 이런 것 때문에 주상복합 아파트가 많이 있는 거고, 반대쪽에는 이제 대단지들이 들어서게 된 거죠. 그리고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이제 최근에 접수를 했었던 뉴홈 사전청약 부지인데요. 동탄역에서 멀지 않아요. 뭐 한 세 블럭 정도였던 것 같아서 지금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 주변 어떤 분위기인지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얼마 전 지난주에 사전청약 접수가 끝난 화성 동탄 2 C14블록입니다. 동탄역 아까 보신 롯데캐슬에서부터 걸어왔는데 한 두 번 정도 신호 건넌 것 같아요. 지금 접수가 끝나긴 했지만 본 청약이 남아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는지 이 주변 분위기를 보시라고 저희가 또 와봤어요. 보신 것처럼 여기 오는 길이 다 주상복합 아파트, 상가들 많이 되어 있고 상권 잘 형성되어 있어서, 그리고 이 부지 뒤편으로 보이는 게 이마트 트레이더스입니다. 그러니까 저쪽으로 조금만 가면은 백화점 있고 바로 집 아파트 옆에는 이제 장 볼 수 있는 대형 마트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그거 굉장히 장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안에 보이는 곳에 이제 공공분양 아파트 들어섭니다. 입지 굉장히 좋은데 가격이 조금 논란이 됐었죠. 전용 84 국평 기준으로 8억 7천만 원 정도에 나왔습니다. 뭐 주변 시세 생각하면은 그렇게 비싼 건 아니고 당연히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데 문제 이제 공공분양이잖아요. 공공분양 굉장히 까다로운 거 아시죠? 조건도 많고 소득 기준도 있는데 8억 후반에 나와서 조금 논란이 됐습니다. 내가 임대로 살다가 6년 후에 이 집을 분양을 받을지 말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근데 감정가가 그때 다시 나와요. 그러니까 입주할 때 감정가와 분양을 받을 때 감정가의 평균 가격이 이제 분양 가격이 되는데 지금 모른다는 거죠. 이 8억 7천만 원도 추정된 입주 분양가고요. 본청약은 내년이니까 또 바뀔 수도 있고, 거기에 6년 후에 이 집을 사려고 하는데 그때 또 얼마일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그래서 조금 논란이 됐었어요. 제가 지금 청계중앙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이제 학교가 보이시죠?
이 학교가 아까 보신 동탄역 롯데캐슬에서도 가장 가까운 초등학교입니다. 이게 신도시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아이들이 많은 반면 이 아이들을 다 수용할 수 있는 교육 인프라는 아직 갖춰지지 않았어요. 지금 이 공원 주변에 학교가 한 5, 6개가 있는데요. 아까 저희가 봤던 사전청약 부지에서도 이쪽으로 아마 초등학교가 배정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학교 중에 고등학교는 또 한 곳밖에 없어요. 최근에 교육부가 동탄 고등학교를 하나 더 신설하는 계획안을 승인을 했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네, 또 다른 단점은 교통입니다. 동탄에는 지하철이 안 다니죠. 또 GTX가 곧 개통되기는 하지만 이 출퇴근 시간에 이동 인구가 몰릴 가능성, 버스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 배차 간격이 좀 큰데다가 경기도 광역버스는 입석이 안 되기 때문에 출근 시간에 사람들이 모이면 또 원하는 시간대에 맞춰서 이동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일각에서는 동탄이 서울에 의존하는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아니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서울 출퇴근이 용이하게 만들어진 수도권 신도시들과 달리 이 동탄은 가까운 곳에 삼성 화성 사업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동탄에 삼성 직원들이 많이 살고 있기도 하죠. 하지만 경기도 내 이동도 쉽지는 않거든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올해 동탄 트램이 착공된다고 합니다. 2027년 개통 예정인데 무려 36개 정거장이 생긴다고 해요. 또 경기 남부를 잇는 동탄 인덕원선과 서울 지하철 1호선 연장 계획도 있습니다. 교통이 뒷받침되는 동탄은 또 어떻게 바뀔까요? 오늘 부릿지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또 꼼꼼한 임장기로 찾아올게요. 안녕하세요. 부릿지 김효정입니다. 어느덧 걷기 딱 좋은 계절이 됐습니다. 부릿지 임장 5번째 꽃피는 봄에 걸어볼 곳은요, 수원 뉴타운으로 거듭나고 있는 수원시 권선구 매교역 일대입니다. 최근 이곳에서 전용 84 분양가가 9억 원을 웃도는 단지가 나와서 화제가 됐죠. 부정적인 시선이 있었고 실제로 계약 초기에는 성적이 저조했습니다. 하지만 계약금 조정 등 시공사의 미분양 마케팅이 나오면서 최근 1,200가구의 일반 분양 물량을 모두 소진했습니다. 여전히 납득하기 힘든 금액이라는 말도 있지만 사실 이 가격이 인근 시세를 반영한 공급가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오늘은 최근 완판된 단지 한번 보면서 이 매교역 일대에 최근 들어선 신축 단지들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수원은 인구가 약 120만 명 정도 되는 곳입니다. 2022년에 이미 100만 명을 넘어서 특례시로 승격이 됐어요. 그중에서도 이 권선구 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광교 신도시가 있는 영통구보다도 한 2,000명 정도 많아요. 최근에 신축 대단지들이 매교역 인근으로 많이 생기면서 또 많은 세대가 유입됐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최근에 완판된 매교역 펠루시드인데요.
이 매교역에서 나와서 바로 단지가 시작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초역세권 단지인 거죠. 이 단지가 2180여 세대가 되는데 굉장히 대단지거든요. 공사 펜스가 끊이지 않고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만큼 단지가 위로 길다는 거고, 제가 방금 나온 매교역에서 쭉 계속 이어지는 단지가 계속 이어집니다. 이제 다섯 번째인데 꽤 오랜만에 지금 언덕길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주 가파른 건 아니고요. 경사가 조금 언덕지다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 그리고 여기가 정말 특이한 게 아파트 단지 안에 교회가 있어요. 여기 안에가 교회거든요. 교품하죠. 아무래도 재개발을 한 거다 보니까 이 사유지를 다 매입하지 못하고 뒤쪽으로 단지가 생기는 건 것 같아요. 지도상으로 보시면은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이 3개가 있더라고요. 단지 중간, 그리고 매교역 쪽, 그리고 단지 끝쪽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보시는 것처럼 권선 6구역을 재개발하는 곳이고요. 단지 이름은 매교역 펠루시드로 정해졌고, 이 시공사가 삼성물산이랑 SK에코플랜트 그리고 코오롱 글로벌 이렇게 3개사가 컨소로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이제 언덕을 다 넘어왔습니다. 이렇게 돌아보면은 이제 매교역이 보이지 않습니다. 딱 여기가 단지 끝, 펜스 끝이거든요. 근데 이 맞은편이 구축 단지 그대로입니다. 신축 아파트 단지가 들어와 있긴 하지만 또 그 반대쪽으로는 여전히 이 개발되지 않은 구축 동네가 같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걸어오면서 계속 보였던 이 맞은편 이 지역 대장 아파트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는 이 대장 아파트는요, 입주 2년차 된 매교역 푸르지오 SK뷰 아파트입니다. 아까 펠루시드가 한 2100세대 정도 된다고 했는데 여기는 또 더 많아요. 여기는 3600가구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대장 아파트로 불리고 있고요. 신축 아파트답게 상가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이 상가를 따라서 주출입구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주출입구라고 돼 있었는데 주차장 쪽이어서 우리가 생각한 거랑 다른데? 여기도 단지가 굉장히 넓고 세대 간 좀 간격이 넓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 동에서 그 매교역까지는 도보로 한 20분 정도까지도 소요된다고 해요. 그런데 아까 저희가 봤던 펠루시드랑 푸르지오를 가르고 있는 도로 있잖아요. 그 도로변에 삼성전자 통근 버스가 온다고 하거든요. 삼성으로 출퇴근하시거나 아니면 이 매교역을 이용해서 지하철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은 그 도로가 제일 끝쪽 라인들, 동들을 선호하신다고 해요. 근데 그러면 다들 그 도로가 라인만 선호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도 않습니다. 울타리에 가려 있는데 여기가 학교예요. 이 아파트는 중학교랑 고등학교를 단지 내에 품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중학교 옆에 또 내년 3월 개교 예정인 초등학교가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 그리고 중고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안쪽 동을 또 선호하신다고 해요. 그러니까 세대 구성원이나 우선순위에 따라서 이 가구를 선택할 수 있겠죠. 이 단지 전용 84는 2020년에 한 6억 5천만 원대에 분양됐습니다. 다음 해에는 4억 원까지 웃돈이 붙어서 10억 원까지도 분양권이 거래되기도 했는데요. 이 부동산 시장이 조금 흔들리면서 지난해에는 일반 분양가랑 비슷한 6억 9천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또 최근에는 9억 3천만 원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최근에는 같은 수원인 영통이나 광교뿐만 아니라 이 서울에서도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급매물이 한 9억 3천만 원 정도고 일반 호가는 10억 원까지도 형성돼 있다고 해요. 그런데 사실 이 아파트는 2022년 7월에 입주했기 때문에 아직 입주 2년이 지나지 않아서 매물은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인근 부동산에서는 펠루시드가 입주를 해도 이 아파트가 대장 자리를 유지할 거라고 보시더라고요. 물론 입주 시기가 한 4년 정도 차이 나기는 하지만 여기가 펠루시드보다 세대수도 많고 또 보신 것처럼 학교도 있다 보니까 그렇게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또 이 아파트의 특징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신축 아파트 치고 굉장히 낮거든요. 여기 인근에 수원 공군기지가 있어서 이 고도 제한을 받는다고 해요. 또 저쪽에는 학교까지 있기 때문에 학교 근처는 층수가 더 낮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가 보통 한 15층 정도고 최고 층수가 20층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고도 제한은 펠루시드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왜냐하면 공군기지가 있기 때문에 펠루시드는 여기보다 더 낮아서 최고층이 15층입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방금 보신 푸르지오 SK뷰랑 비슷한 시기에 입주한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힐스테이트 푸르지오도 앞서 본 단지들이랑 마찬가지로 이 매교역 일대 재개발 사업지로 묶이기는 하는데 이 단지들보다는 매교역에서 거리가 조금 있어요. 대신에 수원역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어서 수인분당선뿐만 아니라 지하철 1호선 그리고 나중에 개통될 GTX 노선까지 이용이 편리하다는 장점은 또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푸르지오가 앞서 살펴본 단지들보다 조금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건 여기 이렇게 수원천이 있어서 산책로가 마련돼 있다는 점이에요. 여름에 또 나와서 좀 시원하게 저녁 시간을 산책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가 이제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인데요. 아까 본 푸르지오 SK뷰보다 한 달 늦게 입주한 곳입니다. 매교역에서 지금 한 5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바로 매교역 앞에서부터 이 단지가 계속 보였잖아요. 그래도 계속 걸어온 이유는 여기 보이는 이 도로를 이 기준으로 1단지랑 2단지가 나뉘어져 있어요. 이게 조금 뭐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단지가 한 개가 아니라는 거. 근데 이 단지도 1, 2단지 통틀어서 한 2,580여 세대 정도 있고요. 1단지 쪽에 이제 상가 아케이드가 쫙 되어 있어서 2단지에서도 이쪽 상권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도 거리가 가까운데 좀 아쉬운 점은 이제 길을 건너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이나 이런 게 잘 돼 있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큰 길을 건너야 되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을 것 같고, 아파트에서 배정되는 중학교가 이 단지를 기준으로 한 2km 거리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대신에 단지를 출발해서 학교까지 가는 이 셔틀버스가 운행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여기 단지가 또 조경이 워낙 잘 되어 있다고 해서 한번 단지 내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에 이제 분양가는 전용 84 기준으로 한 5억 9,500만 원 정도에 책정이 됐어요. 근데 또 유상옵션 등을 추가하면 결국 6억 원 넘게 분양이 됐었고요. 올해 거래된 매물은 없는데 지난해 9억 3천만 원까지 거래됐더라고요. 그러니까 매교역 펠루시드가 이 인근의 시세를 반영했다는 말이 틀린 거는 아니라는 거죠. 이 매교역 일대는 세대를 막론하고 거주하기가 굉장히 좋은 지역이라고 해요. 젊은 분들은 이 수원역이나 인계동 상권을 이용할 수 있고 수원화성이 가까워서 가족 단위로 볼거리도 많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구도심 상권도 여전히 유지되고 있어서 물가가 싼 시장들이 많기 때문에 이 어르신들은 또 그걸 선호하신다고 해요. 대신에 여기는 택지지구로 뭐 지정되거나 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랑 이 구축 빌라들이 좀 엉켜있는 모습, 그리고 계획적으로 도시가 정비되지 않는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또 뭐 상권이나 학원가도 발달되려면 시간이 걸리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형성된 가격은 떨어지지 않을 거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이 광교와 같은 상급지들이 작년부터 이제 회복세를 보이기 시작했고, 그다음 인근 지역들이 이제 갭 메우기를 시작했는데 이 수원 권선구도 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희 오늘 살펴보기로 한 단지들은 모두 봤는데요. 오늘의 임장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